아니면, 아, 아, 어쩔 수 없다. 에센스 하나 갖고 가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네. 야, 덤벼. 근돼. 올 때까지 기다려. 야, 눈치 잘 봐야 돼. 내가 공격을 해야 할지 안 해야 할지를 잘 봐야 돼. 안 돼. 추가타 매기려고 했는데 추가타 매기다가 잡기 당할 것 같아. 지금! 피해, 피해. 가다하고 있어 봐봐. 도망가, 도망가. 오케이. 오! 오! 나이스! 명장면! <laughs> 야, 저거 원래 저 좀 어려운 건데. 나 <laughs> 나이스! 일단절기. 용, 용검 일단절기 매겼어. 아, 명장면. 나 이게 쇼츠를 뽑아야겠다. 그거 하기 좀 어려운 건데. 아, 응? 절기 맛이 어떠냐, 이 새끼야. 이거 잡, 어우, 이 미친년! 파란 거, 파란 거. 아, 파란 거 안 나오네. 잠깐만. 파란 거, 제발. 와, 나이스! 야, 이거 하- 에센스 하나 먹어야겠다. 하나 먹자. 와, 씨부랄 거든. 아, 잠깐만. 가드 버튼을 누르고 있어야 돼가지고 지금 화면이. 들어와, 들어와. 빨리 들어와. 잡기 당해. 기다려. 추가타 매기면 안 돼. 참어, 참어. 아니, 붙어있으면 안 돼. 제발, 일단. 추가타, 됐다. 아, 아, 이거 한 번, 아. 카메라 바꿔주고. 거리 두고. 거의 깼어, 거의 깼어. 오, 잡기, 오, 씨발, 거리. 살짝, 그렇지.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 그렇지. 굴러서 와, 굴러서 와. 그렇지. 아, 하, 하나 더 남았나?
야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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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점프하면 안 돼. 웬만하면 안 점프 안 하는 게 좋아. 제가 마지막 쫄목, 쫄목일 거야. 잠깐만, 기다려봐. 한 방에 끝내자. 아, 이게 아니야. 한 방에 끝내자. 아, 이게 아닌데? 잘못 눌렀다. 아, 잘못 눌렀어. 끝. 아, 잡았다. 어메, 힘든 거, 씨부레. 아, 저기 진짜, 방, 저 메커니즘 방금 저,
そうか、龍剣をな。すなわち兄者はまだ山ごもりというわけだ。
ああ、龍剣を俺に託して山にこもったきり一年が経つ。親父の求める境地など俺にはわからん。
ふん、やがてわかるだろう。
방금 저 류하야부사 목소리가 진짜 초근본 류하야부사 성우 목소리.
さす がにジョーの息子よ。お前の 腕もそう捨てたもんじゃないさ。
저 성우가 지금 나이가 육십이 넘었을 거예요.
片や ついなさ暗黒剣黒 竜丸は里に置き去りということか。
내가 알기로.
黒竜丸は竜の一族に伝わるもその魔力のゆえに封印された刀。何人も触れることはできない。それが掟だ。
無論、しかしそれは宝の持ち腐れというもの。
크, 근본, 근본 류하야부사 성우.
魔力 こそが刀の進化よ。
저 사람이 오십팔 년생인가 오십구 년생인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.
いや、差してがましいが、俺は竜 の一族ではない。
근본이지 완전.
村井様、はやぶさのお里が。
하야부사 마을
竜様。
쑥대밭 됐다 뭐 알려, 그거 알려준다는 내용. 맨날 쑥대밭 돼? 저놈의 하야부사 마을은 투에서도 그렇고 쓰리에서도 그렇고. 야, 웬만하면 나 가오가 있지. 마스터 닌자 뜨자. 아, 그래도 그레이터 닌자로 자존심, 자존심 지켰다. <laughs> 개같은 게임, 씨.